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예쁜 품종으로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사계 종자목입니다. 두 번째 중투로 터지기도 하는 단엽호, 세 번째 원판성 홍화입니다. 네 번째 복륜 복색 문수봉, 다섯 번째 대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입변의 복륜 소개합니다. 일곱 번째 무등사피입니다. 여덟 번째 중투와 입변 사피, 아홉 번째 역시 1+1입니다. 열 번째 홍계와 수정 1+1입니다. 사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자마를 하나 다 올리고 있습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똘망똘망 예쁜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9에 잎폭이 0.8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보겠습니다. 사계 무늬 멋있게 한 장 이렇게 뽑아냈고 마찬가지입니다. 무늬 이렇게 잎장에 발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잎장수 치마장 위에 것까지 이렇게까지 5장 보여드리면서 똘망똘망한 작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잎 보여드립니다. 자세히 보시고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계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화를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위치가 좋습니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합니다. 사계 똘망똘망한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엽호로 소개해드립니다. 중투로 터지기도 하는 단엽호 두 촉입니다. 두 촉에 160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9.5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참고 사진이 올라갑니다. 중투로 터진 참고 사진입니다. 내년에는 이렇게 무늬가 확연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내년에 신화 때는 멋지게 중투로 터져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은 난초입니다. 단엽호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60에 정말 좋은 종자 소개해드립니다. 이런 대물급 종자는 놓치지 마시고 입실하셔서 제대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치마장 무늬에 단엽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으면서 치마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무늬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립니다. 잎장 무늬, 호무늬와 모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늬 확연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내년쯤에는 중투로 터져준다면 정말 대박을 칠 수 있는 정말 좋은 종자입니다. 몇 안 되는 특별한 종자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배양 예쁘게 충분히 할 수 있는 세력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멋지게 무늬만 더 틔운다면 대박을 칠 수 있는 좋은 종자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문판성 홍화입니다. 홍화 4촉에 신화 하나 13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전진 쪽은 깔끔합니다. 뒤쪽이 이렇게 좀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뒷대 제외하고 나머지 네 촉에 신화 하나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원파성 홍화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신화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서 생장점 뿌리마다 이렇게 내리면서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멋진 꽃입니다. 한번 피워보십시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수봉입니다. 복륜 복색 문수봉 두 촉에 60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문수봉 두 촉에 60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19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문수봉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이대로 촉수 늘려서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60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문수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벌브도 하나 있는데 벌브 쪽에도 뿌리 살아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문수봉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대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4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5cm 이상, 잎폭이 0.8 정도 나옵니다. 무늬가 잎장에 이렇게 편복식으로 무늬가 나와 있는 대대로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력이 좋습니다. 예쁘게 잎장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무늬 예쁘게 한번 뽑아 보십시오. 인기 있는 품종 대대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으로 자마 달았습니다. 이 자마가 무늬가 멋지게 뽑아져 올라오는 자마였으면 좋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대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입변 복륜 한 촉에 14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뿌리가 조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복륜 무늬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늬가 이렇게 깊게 멋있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육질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예쁜 종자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복륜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생장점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개수가 좀 소원하지만 생장점 이렇게 살아있는 상태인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예쁘고 엽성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등 사피입니다. 종자목으로 세촉에 신화 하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이 0.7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화 무늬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무등사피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등사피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발육 상태도 좋고 세력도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가장 뒷대에는 이렇게 좀 소원한 부분도 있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와 입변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중투와 입변 사피 1+1로 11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중투부터 보겠습니다. 극항의 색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러면서 탄탄한 육질까지 좋은 난초입니다. 8에 0.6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록에 대비도 예쁘면서 잘생겼습니다. 한쪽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조금 서운한 부분이 있습니다. 종자성에 비해서 좀 서운해서 같이 1+1로 묶겠습니다. 어차피 따로 판매하면 택배비도 더 들고 이래서 묶어서 조금 저렴하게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입변 사피입니다. 현재 두 촉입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5까지 나옵니다. 좋은 사피입니다. 좋은 육질을 가진 종자성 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잎끝 마무리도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입변 사피 뿌리까지 마저 보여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체크해 주시고요. 이렇게 1+1로 좋은 종자 한번 키워보시라고 배양 잘 하시는 분께서 1+1로 한번 확보해 보십시오. 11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1 플러스 1입니다. 예쁜 중투와 사피 이렇게 1 플러스 1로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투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해 드린 중투와 같은 품종입니다. 색감 그리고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이 중투는 뿌리 쪽이 조금 좋습니다. 생장점 이렇게 살아나기도 하고 뿌리 쪽이 조금 발육하기에 조금 더 좋은 조건을 갖췄습니다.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7cm에 0.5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소개해 드리고 역시 사피입니다. 사피 두 촉입니다. 잎 길이가 14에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뿌리까지 마저 이렇게 같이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 플러스 1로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확보 한번 해보십시오. 소개해 드렸습니다. 홍계입니다. 귀한 난초 홍계와 수정 이렇게 1 플러스 1로 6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홍계부터 보겠습니다. 홍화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홍계입니다. 두 촉입니다. 17에 0.6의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가 소원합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배양 잘 하시는 분께서 한번 해 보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뿌리입니다. 그래서 홍계 이렇게 드리기가 못해서 예쁜 수정을 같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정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정 구입하시면서 홍계를 하나 선물로 드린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엽성의 수정입니다. 수정 잎끝 무늬 이렇게 매력적입니다. 끝까지 이렇게 무늬 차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꽃을 멋지게 한번 피워 보십시오. 단엽성이 강하기 때문에 멋진 수정 꽃을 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잎 길이가 9.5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수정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홍계와 수정 1 플러스 1로 그냥 묶어서 보내드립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